케빈의 한국정착연구소, 함께라면 즐거워.
안녕하세요. 케빈의 정착연구소입니다. 2024년 바뀐 부동산 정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2024년 부동산 세금 및 정책 변화입니다. 1. 다주택 보유자의 양도세 중과 한시적 배제. 종료 2024년 5월 10일 이후 적용. 2. 혼인 및 출산 증여공제 신설 최대 1억 5천만 원. 3. 월세 세액공제 소득 기준 및 한도 상향. 총 급여 8천만 원 이하. 연 1천만 원. 4. 고가주택 보증금 과세 기준. 조정 2주택 이상 보유자로 변경. 2026년 시행. 5. 건축물 용도 변경 후 1세대 1주택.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. 두 번째, 이번에는 대출 정책 변화입니다. 1. 신생아 특례 구입자금 대출 및 전세자금 대출 신설. 2. 청년 주택드림 대출 도입 예정. 2025년. 이와 같이 2024년에는 청년, 결혼, 출산 등을 지원하는 다양한 부동산 정책이 도입될 예정입니다. 특히 신생아 출산 가구에 대한 주택 공급 및 금융 지원이 강화되는 것이 눈에 띕니다. 세 번째, 신생아 특별공급 제도 신설 내용입니다. 연 7만 가구 수준의 공공민간주택을 출산 가구에게 우선 공급할 예정입니다. 이를 통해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정부의 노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신생아 특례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 도입. 2년 내에 출산한 무주택 가구의 주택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이를 통해 출산 가구의 주거 안정을 도모하고자 합니다. 다섯 번째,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1주택자 세제 혜택. 서울에 집이 있는 1주택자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에 새 집을 마련해도 1주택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는 방안이 추진됩니다. 이를 통해 지방 인구 유입을 유도하고자 합니다. 종합적으로 2024년 부동산 정책은 청년, 결혼, 출산 등 생애주기별 지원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지방 인구 유입 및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정책도 함께 추진될 예정입니다. 이러한 정책 변화를 통해 부동산 시장의 활성화와 국민의 주거 안정이 기대됩니다. 궁금한 점이 더 있다면 케빈의 한국정착연구소에 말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